카자흐스탄이라는 곳에 살고 있는 레샤 코텔레브카야라고 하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역시 우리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이름이 좀 어렵죠. 레샤 코텔레브카야라고 하시는 분, 여성분. 이분은요, 19살 때 농구 경기를 보던 중에 옆에 응원하던 사람의 팔꿈치에 턱을 맞는 부상을 입으셨어요. 와! 응원하다가 옆에 사람이 이렇게 팍 쳐버린 거죠, 여기 턱을. 당시에 이 여성분은요, 아! 하면서, 아, 뭐야! 그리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근데 그 이후부터 이 맞은 턱 부분에 계속해서 통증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분은요, 몇 주 동안이나 계속해서 통증이 느껴지다 보니까 병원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병원에서는요, 턱에 말기암이 퍼져 있다고, 얼른 수술을 진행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치료를 진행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에 이 여성분은요, 턱 부분에 집중적인 방사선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요, 한 번 방사선 치료를 받고 두 번 받고 세 번 받고 시간이 흐르면서 치료를 받으면 받을수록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병원 측에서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아, 뭔가 좀 이상한데? 그리고 어느 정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알고 보니까 턱에 암이 없는데 병원에서 오진을 한 것이라는 걸 알아내게 돼요. 턱에 암이 없는데 병원에서 오진을 해서 그 긴 시간 동안 방사선 치료를 계속해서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병원의 암 진단이 오진임을 알았을 때 이미 이 여성의 뺨과 턱의 일부에 오랜 방사선 치료로 인해가지고 구멍이 생긴 후였습니다. 옆에가 지금 구멍이 생기신 거예요. 지금 보세요, 지금. 멀쩡한 턱에다가 방사선 치료 계속해갖고 이렇게 되신 거예요. 너무 늦게 알아버린 거죠. 이 여성분은요, 턱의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 붕대를 항상 붙이고 다녀야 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 의사의 오진은요, 이 여성의 얼굴과 이 여성의 인생까지 다 망쳐놨어요. 원래 이 여성은 결혼을 해서 자녀도 있는 엄마이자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이 오진 의료사고로 인해가지고 망가져버린 얼굴 때문에 이 부부 사이에는 트러블이 생기면서 결론적으로 남편은 이 여성분의 곁을 떠나버리셨어요.
그리고 당시에 여성분은 옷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아직 얼굴이 이렇게 됐는데 옷가게에 신경 쓸 여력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렇다 보니까 옷가게 문도 닫게 되셨습니다. 거기다 우울증까지 오시게 되면서 이 오진 사건 이후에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셨고요. 그러면서 노숙 생활까지 하셨다고 해요. 이 사고로 인해서. 그냥 농구 경기를 관람하다가 옆에 관중한테 턱을 그냥 팔꿈치로 맞은 그냥 타박상이었어요. 그냥 타박상. 근데 의사의 오진으로 인해서 모든 게 바뀌어버린 거죠, 지금. 이 이후에요. 이 여성분은 사촌의 도움으로 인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 사촌의 도움으로 이제 미국 TV를 통해서 이 말도 안 되는 오진 의료사고에 대해서 전국에, 전역에 알렸어요. 그리고 그 후에요. 이 소식을 접한 미국의 루이빌 대학병원이라는 곳에서 원래 수술 비용만 수백만 달러가 들어가는 수술인데 무료로 이 여성분한테 이 구멍이 난 턱 부분의 재검, 그러니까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놓는 수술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무료로. 왜냐면 병원에서 잘못한 걸로 인해서 지금 인생이 꼬여버린 거니까. 정말 감사하게도 무료로 해주신 거죠. 여러분, 의료 오진 사고라는 건 정말 드물게 일어나는 사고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번 이런 사고가 터지게 되면 뉴스라든지 신문이라든지 대대적으로 크게 보도가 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의료사고에 대한 이야기지만 모든 병원이 이러지는 않는다는 거.